Oo. Sabay.
Ay,
Wala yun, nakataon.
어, 법천이님. 어, 병진아 반가워. 어, 병진이 이 등. 어, 보천이님이 일 등. 어, 병진아 오후반인가 오늘? 어, 와이파이 안 된다. 병진이 오늘 오후반이야? 어, 오후반이구나. 고생이 많다. 왜 그동안 제가 그, 그 영상만 지금 영상만 올렸지, 어, 라이브는 좀 제가 이제 그 같이 옆에서 일을 좀 도와주고 하는 바람에 그 라이브는 못했어요. 그냥 저녁이라도 라이브,
Huwag kang maganyan, mababaw lang yung baka mauntog ka sa sahig.
저녁이라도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이게 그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가 너무 뜨거워요. 예. 그러다 보니까 녹초가 돼가지고, 예. 솔직히 뭐 방송, 라이브 방송 하는 것도 좀 힘들어서, 예, 못했어요.
어, 아가리 누나 반갑습니다. 아, 인턴 선생 반가워. 예, 그래서 어, 저녁이라도 라이브 방송을, 예, 했어야 되는데 너무 이제 저기 지치다 보니까 이 햇볕에서 일하다 보면 지, 지치다 보니까, 예, 방송 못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부터, 오늘부터 그 일요, 어, 일요일 날은 어차피 여기 그 한국으로, 한국으로 따지면은 그 철물점이죠. 예. 철물점이 문을 닫아요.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예. 그래서 오늘 일이 없어요. 저희가 이제 그, 예, 철거는 다 이제 마당에 철거는 다 이제 저기 조립은 했는데, 어, 세멘이 모래하고 이제 세멘하고 이제 그 잡석이죠. 잡석을 주문을 해야 되는데 오늘부터 이제 저기 토요일까지, 예, 그, 어, 니토 선생, 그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저기야, 그 카톨릭 뭐지, 그, 그 행사 때문에, 어, 학교고, 학교고 저기 뭐야 철물점이고, 그러니까 가게 이제 철물점 이제 큰 가게나 뭐 그런데 다 문을 쉬어 오늘부터. 예, 그래가지고 오늘하고, 그러니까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우리가 이제 작업이, 예, 작업이 스톱돼 가지고,
Oo nga, binibidyo nila.
예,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이렇게 오전에, 어, 망고나무 밑에서, 예, 시원하니, 예, 예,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예, 그동, 그동안 제가 알아서 시끄러. 지금 방송 중이잖아. 예, 오늘부터 이제 일이 없다 보니까 그 방송을 키게 됐고요. 예, 그동안 이제 방송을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예, 녹초 때문에, 예, 일하면서 이렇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거 뭐 핑계일 수도 있는데, 예, 일하면서 이렇게 대화도 하고 하니까, 예, 좋네요. 버퍼가 잠시만 제가 일단 방안으로, 예, 방안으로 저기에서, <coughs> 제니퍼, 저, 라이트. 예, 그래서 이제,
Yay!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는 돼 가요. 예, 저희 이제 마당하고,
Kangka.
아, 땡보 동생 반가워. 예, 거의 이제 마당하고 이제 거의 다 이제 돼가고, 이제, 이제 할 것은 이제 그 외벽에 이제 페인트 작업하고, 예, 페인트 작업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물탱크도 이제 그 주문을 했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 여기 지대가 높다 보니까 물 나오는 시간이 다른 이제 밑에 그 뭐지 지대가 좀 낮은 데는 물이 계속 나오기는 나와요. 예, 근데 저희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 뭐냐 지대가 높다 보니까 그 물탱크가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모다만 달면은 그게 또 어, 불법이라네요. 예, 불법이라 해서 모다는 어저께 달았는데 <clears throat> 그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물탱크가 있어야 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지 어제 물탱크를 달았는데 주민들이 봤나 봐요, 그걸. 그래서 저거를 보여드릴게요. 어, 그늘막은, 그늘막은 이제 저기, 저기로 하려고 페인트 끝나고, 아, 망고님 반갑습니다. 예, 망고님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예. 그러니까 외부, 외부 저기 뭐냐, 어, 페인트 작업 끝나고, 어, 뭐냐, 그, 그 최악막이 아니고 저기로 그냥 그 뭐지, 그걸 뭐라 그러지, 그 판넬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얇은 거야. 그거를 설치를 할까 지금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누이한테 이제 한번 물어보려고. 최악막을 일단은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최악막을 해놓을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 그 이제 뭐냐
Sundalo yan eh.
이제 누이하고 이제 상의해서 이제 돈이 좀 이제 덜 들어가게, 지금까지, 지금까지 돈이 많이 들어갔거든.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예, 망고님, 왜요? 뭐, 뭔 실수를. 예, 그래서 솔직히 지금 이제 저기 그 우리 대문까지 철근하고 이제 그 다 깔았는데, 철근값도 철근값이지만 뭐 모래가 됐든 뭐 자갈이 됐든 뭐 세멘이 됐든 가격이 다 올랐어요. 예. 그래가지고
Kung magtatlong gram ang laman, pwede na yun.
제가 어, 우짱이님 반갑습니다. 예, 우짱이님 방송 예, 잘 보고 있습니다, 형님.
Kung one point three, maiksi lang.
예. 제가 할 일을 형님이 대신 해주시니까 예, 감사합니다.
Meters lang. Ano yun?
예, 그래서 어차피 그냥 조금 조금 하는 것보다 그냥 한꺼번에, 예, 마당만큼이라도 한꺼번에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예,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Mga ilang gram yun? Hindi, di ko
어, 무리를 쓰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고, 지금 제가 이제 그 가게 자리도 지금 계속 이렇게 애기 엄마나 누이랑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Ilang gram? Ang, ang alam kong gram,
한 번씩 이렇게 지금 찾아보고 있거든요. 예, 찾아보고 있고.
mahaba yan.
예, 망고님, 예.
Pero seven feet. Pag seven feet,
운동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망고? 아니, 아니, 저기, 아니, 망고님이란다. 그 땡보? 땡보 동생 너무 열, 운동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butana eh. Tapos,
음, 그래서 이왕에 하는 거, 뭐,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예. 어차피 이제 제가 필리핀에서 살 거고, 예, 이제 뭐, <clears throat> 저기 하는 거니까,
nakahiga, para makatayo ng tubig.
뭐, 해야죠.
Hindi nakatayo.
뭐, 어차피 내가 살 집이고, 저기니까.
아, 오늘까지 야간이구나. 아, 아무튼 고생이 많다. 음악방송 하랴, 운전하랴, 가게 하랴. 고생이 많네, 병진이가. 아, 중현님, 반갑습니다. 예, 그 외부에서, 외부에서 방송을 하려고 했더니, 예, 버퍼가 조금씩 생겨가지고, 예, 안으로 들어왔어요. 예. 아, 지금, 아, 쉬시는 중이구나. 이제 그 한국도 이제 조금씩 이제 더워지죠. 여기는 조금 따뜻합니다. 예. 지금 애들, 애들은 지금 그 미니 풀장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예, 하도 덥다 그래갖고, 예, 애들은 지금 미니 풀장에서 지금 놀고 있고. <clears throat> 준영님. <coughs> 어, 니토 동생, 어, 그렇게 할게. 그, 저기 뭐지, 그거 하기 전까지는 그늘막이라도 칠게. 쳐가지고, 어, 그게 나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집이, 예, 예전 같지가 않고, 지금 집이 좀 이제 조금씩, 그, 변해가는 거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마음은 편해요. 예전에는, 아, 이걸 언제 끝낼까, 언제 끝낼까, 이제 저게를 했었는데, 그래도, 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이제 변해가는 모습을, 뭐지, 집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예, 그나마 기분은 좋아요. 예, 기분도 좋고, 물론 몸은, 몸은 좀 힘들어도, 예, 마음적으로는 그래도, 예, 편하더라고요. 어? <laughs> 동, 어, 내 동생 그것도 생각을 했는데, 예, 월요일부터는 지금 이제 그 일요일까지는 이제 일을 못 하니까, 예, 월요일부터는 이제 저기 그 최양막을, 최양막을 그 사가지고, 그게 있나 모르겠다, 근데.
그 해가지고, 물론 일한 사람도 일한 사람이지만 내가 힘들어서 안 되겠더라. 진짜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이렇게 바켓 들고 머리에 자갈 막 그거 옮기는, 옮기면 한 세네 번 왔다 갔다 하면 지쳐갖고 안 돼. 예, 우짱 형님, 예. 그렇게 하시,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풀어줘 버리면, 예, 여기서 풀어줘 보면 안 돼요, 형님. 아, 어제 방송 그 삭제됐다고, 형님? 어, 아까 지금까지 내가 요 방송하기 전까지 제가 그거 봤거든요, 형님. 제 방송 다시 이렇게 봤는데. 아니, 상관없습니다, 형님, 뭐. 예. 괜찮습니다, 형님. 예. 어차피 제가 할 일을 형님이 이렇게 그 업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예. 저야 감사할 따름이죠. 아, <laughs> 예, 예, 형님. 예, 감사합니다, 형님. 그래도 이렇게 진짜 마음은 편해요. 예, 한국에 있을 때보다도, 예, 이제 애들하고 애들 엄마 곁에 이렇게 와가지고, 예, 물론 이제 집 공사 이제 내부, 그러니까 그동안 못했던 거, 집에, 집에 이제 그동안 못했던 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니까, 예, 그나마, 예, 괜찮습니다. 예. 괜찮고, 그, 지금 제가 여기 기- 예전에 이제 장사했을 때 한국에서 가져온 물건들, 예, 이거를 이제 제 곁에서 이제 떠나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믹서기가 됐든, 뭐 육절기가 됐든, 뭐 쇼케이스, 뭐 제빙기, <laughs> 형님, 일 끝나면 저는 이제 맥주 한 잔 이게, 그전에는 이제 레도스를, 레도스만 이렇게 마셨는데, 준현 동생이 그 산미 마시라 그래가지고, 형님 레도스 먹으면 형님 곧 다이 됩니다. 어? 드시려면 산미 드십시오 해가지고 이제 산미로 바꿨거든요. 한 세네 병, 세네 병 마시고 그냥 자요. 예. 셋째는, 아, 아니야, 아니에요. 셋째, <laughs> 셋째는 아닌 것 같아.
Pauwi ka na?
예, 그래서, 그,
Pauwi ka na?
예, 그러니까 그 레도스가 어떤 맛이냐면은,
Ganun daw yun, tapos ihiga.
저기에요. 한국으로 따지면,
Umuwi ka na lang para sigurado kay tatay sa usapan.
한국으로 따지면 뭐냐, 그 소맥, 예, 소맥 맛이에요. 한국으로 따지면 레도스 한 병이, 한 병이 거기 들어가 있는 저기가 꼭 소맥 맛. 예. 예, 산미는, 산미는 조금 싱거워도, 예, 그래도, 예, 마실만 하거든요. 예, 근데 레도스는 그 소주하고 맥주하고 섞은 그 소맥, 소맥 같 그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이제 레도스만 이렇게 마셨는데, 주인 동생이 형님 마시려면은 산미 드시라고 그렇게 이제 말해줘가지고, 예, 요새는 이제 산미로 이렇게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저기 했는데, 지금 뭐냐 이게 이제 예전에 이제 제가 정육점 했을 때 이제 그거 뭐 육절기하고 뭐 이제 그거 다 이제 제 곁에서 이제 떠나 보내려고요. 누이한테 그 페이스북에 좀 올려달라고 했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 왜 그러냐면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 보낸, 그 보낸 집이, 예, 아, 짐이, 예, 보낸 짐이, 어, 몇,